아, 뭐야? 아, 변우진 만났다. 할 말만 하고 지지. Oh. 어, 뭐야? 이게 들어가? 뭐야, 이건? 왼발로 때리는데 왜 오른발로 차고 지랄이냐? 회전 왜 우리 슛? 아, 나 왼발로 때렸어. 나 왼발로 찰줄 알고 그렇게 한 거야. 뭐 들어갔으면 된 거지, 뭐. 어디까지 갔나? 아, 안찼다 나 진짜 양심적으로 안찼다 나 진짜 양심적으로 안찼다 아얘 잘해 우승잔데 아, 이게 안 빠져? 아, 호날두한테 가야 되는데, 이게 호날두한테 안 가네. 아이, 원래 그냥 뭐 선제골 누가 넣냐 아니면 컨디션 어떻냐 딱그 차이지. 내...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. 지금은 맞는 것 같아. 뭐좀 급하잖아. 근데 모르지. 또씨발또 한골 먹으면 또우주죽순으로 겁나 골 쳐먹을지? 오늘 아무 것도, 안먹 어서 그래. Into the great unknown. Stop! Yeah. To a world we don't know. Escape into the great unknown. 아우, 씨, 진 아, 진짜. 아, 씨, 진로 진짜. 아, 씨, 진짜. 아, 씨, 진짜. 아, 이고 무슨 일이짜 아, 아, 열심히 해야쥬 고맙습니다 아얘 공격 존나 무서워 얘 공격 진짜 짱 잘해 내꺼! 내꺼! 아 얘한테 바코스타 자랑하고싶다 아! 아, 좋 됐다. 와. 와. 와, 진짜 공격 개잘하네? 안된 마. 어, 그래, 내꺼. 아, 다코스다짱 좋아. 진짜, 진짜 너무 좋아. 단치 해마 이거 꼬고 있지? 아니야 방금 슛 때린 거는 와 진짜 모르네 방금 슛 때린 거는 봐봐 대각 디디각이었잖아 그래가지고 얘가 그냥 z d 로 그냥 찬 거야, 그렇게, 니어로. 이런 걸 말해줘야 아는 거야? 아, 진짜 찐인지 아닌지 물어볼까? 야, 우진아, 마지막 슈팅. 왜 니어로 찾는지, 찾는지 말좀 해줄 수 있어? 사람들이 궁금해서. 아는 척이 아니야, 봐봐. 그대로 얘기한다. 어? 급해서네? 어. 그렇구나. 알겠어. 죄송합니다. 예. 급해서였네요. 예, 여러분들, 죄송합니다. 예, 급해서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많은 걸 생각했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예, 저는 그래서 일부러 키컨을 그렇게 한 건데, 어, 옹, 수고해. 음, 죄송합니다. 예, 미안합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 안한 사람 구독 좀 하고, 친구들한테도 다 구독하라 그래. 친구들 주변에 한 4, 5명씩은 있잖아.